오늘은 바이블 타임에 있는 내용 중에 히스기야 왕에 대한 이야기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눌까 합니다. 어, 이 히스기야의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아하스 왕, 그 전에 있었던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에 대한 이해가 어, 더 성경에 많은 우리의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그 아하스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할까 합니다. 어, 히스기야의 아버지였던 아하스는 유다에 있어서 최악의 왕이다, 이렇게 평가를 또 받습니다. 왜 그가 최악의 왕이었는지는 이제 이십팔 장의 내용들을 좀 보면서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당시에 신흥 강국으로 막 급부상하던 아수르라는 나라, 그가 그 나라와 어떤 친아수르 정책을 펼치면서 자신 나름대로는 이렇게 국제 정세에 따른 어떤 처세술이다, 이런 정책을 펼쳐나갔고, 그리고 군사적으로는 그렇게 친아수르 정책을 폈, 폈고, 종교적으로는 이 다메섹 아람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는 아주 독특한 왕이었고, 하나님을 다 완전히 저버린 그런 왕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십팔 장 이십 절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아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그러니까 친아수르 정책을 펼치면서 이렇게 아수르가 그 주변의 여러 나라들을 침범하고 공격할 때, 아, 우리는 친아수르 정책을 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두 팔 벌리면 잘 환영해 주겠지, 이렇게 가드를 내리고 했는데 영락없이 한 대를 더 맞은 셈입니다. 자기 나름대로 처세술을 잘한다고 했지만 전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문을 닫는 가장 극심한 일까지 했습니다. 근데 그 문을 닫게 된 배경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친아수르 정책을 펼치고 아람 종교를 따라가다 보니까 거기에다 이제 화친을 맺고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성전에 있는 좋은 물품들을 다 끌어다가 팔아서 그들한테 주고, 막 금칠이 되어 있는 것들을 벗겨서 그들한테 주고, 성전이 황폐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나중에는 그 성전에 아람 신에 대한 어떤 부상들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좋은 물건은 다 나갔으니까 거의 창고처럼 남아있는 그 성전의 문을 열고 싶겠습니까? 예배도 드리지 않는데. 그러니까 그때부터 아예 여호와의 성전 문이 완전히 잠겨버리게 되는 아하스 왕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아하스 왕의 가장 악한 일의 클라이막스는 자녀를 불에 사르는 인신제사를 하는 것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십팔 장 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하나님께서는 인신제사하는 것에 대해서 출애굽한 백성 때부터 늘 얘기해 왔습니다. 당시에 그 고대 그, 그, 그쪽 지역에서는 이렇게 자기 아들을 바치는 걸 어떤 최고의 종교 어떤 정성을 들이는, 우리도 뭐 공양미 삼백 석에 뭐 심청이가 눈을 뜨게 했다 이런 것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식이 어떤 헌신을 하고 자식을 바쳤을 때 신이 가장 좋아한다, 이런 잘못된 그릇된 인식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가 출애굽할 때 레위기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은 사람을 살리시고 고쳐주시는 분이시지 그런 정성으로 생명을 잃게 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안식일에 율법을 범하면서까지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 손을 내미셨다는 사실을 보면 우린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자녀를 불로 통과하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한다 분명히 얘기했는데, 아하스 왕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일을 도맡아서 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또 생각해 볼 것은 아하스가 자녀 가운데 자녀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다는 이 얘기는, 이 자녀라는 표현이 실제 자기의 뭐 친자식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왕을 한 아버지로 생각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녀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던, 어쨌든 그것, 그것을 히스기야는 바라보고 있었다는 거죠. 실제 자기 형제 자매가 불탔을 수도 있는 거고, 나도 나중에 불탈 수 있는 것 아니야? 이런 걱정이 있었을 수도 있을 거고, 어쨌든 뭐 이스라엘 백성 중에 누가 불에 탔든 그것이 보기에 히스기야는 옳지 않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알코올 중독자의 두 아들이라는 되게 유명한 일화가 있잖아요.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면 중독자인데 두 아들이 한 명은 똑같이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 한 명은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술을 미워하는 사람이 된다. 그래서 알코올 중독자가 된 아들한테 물어봤더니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인데 제가 어떻게 알코올 중독자가 안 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고, 한 명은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라서 그 삶이 너무 밉고 싫어서 저는 술은 입에도 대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어떤 얘기처럼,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다행히도 히스기야는 나는 저 아버지처럼 살지는 말아야지, 이런 마음을 그때부터 먹었습니다. 아마 자신이 유다 왕이 임박할 때쯤에 우리나라 이스라엘 남유다는 그 어떤 것보다 영적인 회복이, 하나님과의 회복이, 성전의 문이 열리는 것이 가장 급 우선순위이다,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앗수르가 아니고 아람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 거기에 히스기야는 마음을 둔 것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나 대통령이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우리나라에게 놓인, 그리고 우리 국민에게 놓인 문제 중에 가장 시급한 것을 먼저 처리하려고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여러 총선, 대선, 선거들이 있을 때 등장하는 대표적 공약은 당연히 경제 회복입니다. 왜냐하면 경제가 어렵기 때문이죠. 모두가 그렇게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정치인이든 대통령이든 그 공약을 위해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열 명이면 열 사람 모두 만족스러울 수는 없죠. 참 어려운 문제죠. 내 가정 하나 세우기도 힘든데 몇 천만 명, 거의 억 단위에 가까운 모든 국민들을 만족시킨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그 불가능한 상태니까 뭐 그냥 그만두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정치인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나라를 위해 늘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나라를 이끌어가는 정치 지도자들, 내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지만, 혹여 내 마음에 들 수도 있지만, 도저히 우리가 어찌할 바 손쓸 수 없는 경제, 군사, 사회, 문화 등 여러 큰 문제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다만 바른 지도를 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러한 법이 개정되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바른 자세라는 것입니다. 또 오히려 높은 지위나 위정자들은 더 겸손하게 하나님께 매달려야겠죠. 그 위치에 있는 것이 과분하고 하나님 주신 자리다 생각하면서 그렇게 일을 해나가야 바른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서 그 악한 아하스의 아들인데도 여호와께 돌아가자. 이 나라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 이 나라는 다른 어떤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적인 회복이 먼저다. 이렇게 생각했던 히스기야는 정말 진흙에서 핀 꽃과 같은 왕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중에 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이십구 장 삼 절입니다. 이십구 장 삼 절 시작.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아멘. 그러니까 그동안 황폐화된 그 성전을 수리하고, 일단 문부터 열고 빗장을 열고, 근데 그걸 언제 했다고요? 첫째 해 첫째 달. 히스기야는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기가 왕이 되면 나는 다른 것 우선순위 없어. 일단 성전 문을 열고 예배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면 모든 것이 형통하게 이루어진다라는 확신이 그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히스기야에게 내려진 평가는 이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아멘. 여기서 모든 행실이 다윗과 같았다, 이런 최고의 표현을 쓰는데요. 여기에서 모든이라는 것은 이제 히브리어로 이제 콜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근데 이스라엘, 유다, 남유다 땅에 있는 뭐 선한 왕들이 있었고 악한 왕들이 있었지만 모든 행실이 같았다, 다윗과 같았다, 오직 히스기야에게만 쓰여지는 최고의 표현으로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의 행위가, 모든 행위가 마치 다윗과 똑같았는데 일부 행위만 다윗을 닮은 게 아니라 너의 모든 콜, 모든 것이 다윗과 닮았다라는 아주 극찬을 받습니다.
그래서 일부 학자들은 히스기야를 제이의 다, 제이의 다윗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이 새벽에 많은 어려움과 고민들을 가지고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우리 눈앞에 놓여있는 앗수르, 아람 이런 것들 잠깐 내려놓으시고 우리의 시선을 먼저 하나님께 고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먼저 예배가 회복되면, 관계가 회복되면 자연스레 모든 일들은 형통하게 풀릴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앗수르가 아닙니다. 아람이 아닙니다. 예배 회복, 성전 회복, 영적 회복이 우리한테 주어진 최우선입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첫째 달, 첫 해, 첫째 달 성문을 열었던 히스기야처럼 오늘 하루 선물로 주셨는데 우리 오늘 하루의 첫 문을 그렇게 성전을 열고 기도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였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첫 시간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우리도 성전 문을 열고 우리의 마음 문을 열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놓여진 여러 환경과 상황과 고민과 이 모든 것들 먼저 영적인 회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을 형통으로 이끌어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